<laughs> 야, 아, 등이 어떻게 나보다 넓어.
무슨 거야? 팔 들었다.
아, 장마가 한창이던 부산에 발짝 부부가 출몰했다는 소식이 들려 찾아가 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하지마 진짜. 하지 마라.
안녕하세요. 아니요, 안녕하세요.
하지 마. 아!
최시은 씨 맞나요? <laughs> 아, 지금 뭐 레슬링 중이신가요?
아우. 하지 마 진짜. 아우, 아우. 안 돼. 엄마. 엄마 눈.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부산이에요.
아, 근데 몰, 몰굴이 여행 온 몰굴이 아니네요.
전 여행 오지 않았어요.
왜 왔어요?
전 살으려고 왔어요.
아, 촬영하려고.
어. <laughs> 왜, 왜 웃지?
부산에 왜 오신 거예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전 살아남으려고 왔어요.
왜요?
남편이 일하러 가는데요.
네.
보름을 떠나가지고요.
네.
혼자 집에서 보름을 태우랑 있을 자신이 없었어요.
네. 그래서 부랴부랴 쫓아왔어요?
네. 여기 와도 힘들 걸 알지만 십오 일 동안 집에 있는 건 더 힘들 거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아. 네. 네. 아, 따라오면 남편이 힘들 거란 생각은 안 해봤나요?
그건 모르겠고요.
네.
우선 제가 살아야 되니까요. 태우야, 엄마 눈 좀 줄래? 아니,
아, 고생이 많으시네요.
지금 전 전쟁 중이에요. 태우야, 태우야, 아이고, 태우야, 아이고,
아이고, 우리 태호. <laughs>
태우야, 아이고, 아유, 비나 많이 왔으면 좋겠다, 태우야.
아, 전쟁 중이 많네.
아이고, 아이고, 비가 많이 왔으면 좋겠다.
네? 갑자기 비는 왜요?
비가 많이 와야지 행사가 취소되잖아요. 남편의 행사가 취소했으면 좋겠다.
와, 진짜, 와, 이거 너무하네.
응.
와, 우리가 일 년 동안 준비한 우리 페스티벌을, 와, 망하라고.
아,
아니, 수많은 사람들의 지금 노고가 지금 깃들여 있는 이 페스티벌을 지금, 에?
그 수많은 사람들의 노고가 깃들인 건 알겠는데요.
네.
우선 모르겠고 <laughs> 저, 저부터 살아야 되잖아요. 남편이 호텔에 머물러야 돼요. 그래야 제가 살 수 있어요. 그렇지, 태우?
아, 진짜. 대역죄인 몰골.
지금 며칠째 와 계시는 거죠?
저 지금 날짜를 한 지금 일주일 된 것 같아요.
근데 일해야 되는데 이렇게 부산에 와 있어도 되는 거예요?
저는요, 그 디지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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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드?
네. 뭐요?
뭐?
네? 그 뭐요?
그거 있잖아요, 그거.
디지털 뭐요?
머드? <laughs> 그 있잖아요.
<laughs> 너네 애 교육하지 마. 교육할 생각 하지 마.
아, 그 있잖아요.
뭐, 뭐요? 뭐 말을 해요.
그 핸드폰하고 노트북 있으면 할 수 있는 거, 일.
뭐. 아, 디지털
어?
디지털 뭐 new bird요? New bird.
어, 예, 그건 것 같아요. 어, 비슷해.
<laughs> 디지털 노마드.
<laughs> 그거나, 그거나.
자, 약속하세요. 애 교육에 손 떼세요. 교육은 <laughs> 교육은 시키지 마세요.
쭈쭈쭈쭈. 엄마는 몸으로 놀아줘야지.
유, 육아만 하는 걸로.
그랬어, 그랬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어, 그랬어. 우찌쭈쭈쭈쭈, 우찌쭈쭈쭈.
그래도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까 보기 좋네요.
네?
이렇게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엄마의 모습이 아름다워요.
어, 어, 그건 모르겠고요. 어쨌든 어,
무슨 죄를, 아니 무슨 죄를 졌길래 이렇게 지금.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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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비가 그친 느낌이다?
어, 그쳤는데? 아, 구름이 좀 있는데.
뭐야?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지?
와, 진짜. 와, 진짜 남편의 앞길을 막네.
취소가 될 수가 없는 거야?
비가 그쳤어요.
세상에.
참.
음.
아주 신났네, 그냥. 어?
음.
아니, 좋아 죽네. 아니, 남편이 일 년간 준비한 행사가 지금 비 때문에 취소돼서
음. 오빠,
이런 상황인데 지금
나도 안 좋아.
아주 신나 죽으려고 하네.
나도 그 공연 보고 싶었어.
확실해?
응. 혜선이랑 점프 마신 그거.
응.
그거랑, 뭐야. 빠꾸 디제이 이거, 이거, 이거. 나 이거 보고 싶었어.
<laughs> 콧구멍 벌렁거리지 마, 열받으니까. <laughs> 웃음을 참을 수가 없네, 이거. 아, 열받네, 진짜.
이거 되게 맛있어서 그러는 거야.
아니, 얄미, 얄미워. 어?
음.
아무리 네가 힘들어도 그렇지. 비 오니까 좋아하니까 열받잖아.
아니라니까. 이거 빵 맛있어서 그런 거라니까.
아, 진짜.
오빠도 한 입 해. 나는 지금 너무 슬퍼. <laughs> 오빠, 오빠가 오빠 열정을 다 불사르고 수 있는 일이 있는데 그걸 못 나가서 난 너무 슬퍼.
아, 그래?
응.
속마음은?
다행이다. 음.
진짜, 아, 진짜. 와, 정말. 아, 정말 꼬집고 싶네, 진짜. 아, 아 싫어. 아, 근데 오늘 의상 뭐예요? 네?
이거 뭐요?
등 한번 보여주세요.
왜요?
아니, 등을 파진 옷을 입고 왔어. 언제 준비했어?
그냥 싸길래 하나 샀어.
어. 뒤 봐봐요. 머리 치워봐요. <laughs> 야, 아, 등이 어떻게 나보다 넓어.
무슨 소리야? 팔 들었다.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또 김동현보다 넓은 것 같은 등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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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아이고, 잘 먹는다. 태호야, 비 와서 좋지? 응. 비 와서 아빠랑 같이 놀아서 좋지?
나 뒤질래. <laughs> 뒤질래.
아이고, 그치? 태호는 아빠 좋아하지? 그치? 태호가 좋대요. 제가 좋은 게 아니에요.
태호가 비 와서 좋다고 했다고요?
그럼요. 태호가 비 오기만 얼마나 기다렸는데요. 아휴, 진짜.
와, 정말 망할 모자네, 정말. 망할 모자야.
그치, 태호야. 태호가 그랬지. <laughs>
태호야, 니네 엄마 뭐하냐 지금? 어? <laughs> 야, 엄마 뭐해? 아, 가지가지 한다. 여기 아줌마, 여기 아줌마, 여사님. 아, 혼자 잘 노시네요. 아, 재밌게 잘 노네. 아, 잘 놀면서 왜 아침부터 나를 불러가지고 지금 햇빛 뜨거워 죽겠는데.
무슨 소리야.
아, 지금 침대에서 쉬어야 되는데 오전에는.
오빠가 나랑 태호를 지켜줘야 될 거 아니야.
에?
오빠 가장이잖아.
에? 지켜? 뭘, 뭘 지켜요?
나랑 태호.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예. 아, 지금 등발이 지금 해운대에서 지금 당신이 제일 넓으세요. 싸움을 제일 잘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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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아니, 라이프가드보다 등, 아, 자, 자.
뒤질래 진짜?
아니, 아, lifeguard보다 등이 넓으면 어떻게 할 거예요?
오빠. 하긴 오빠처럼 비실비실한 사람 또 없지. 그냥 우리 집은 내가 지킬게요. 어디 가서 맞지 말고 내 옆에 딱 붙어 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그게 맞지.
오빠랑 태우는 내가 지킬게요.
응. 아, 진짜 넓어.
진심!
아, 아, 진짜. 아, 아줌마 신나셨어요. 아, 누구의 아들이에요?
<laughs> 네.